안녕하십니까. 실전영어의 진수 바이블로 영어의 강민구입니다. 오늘 그 이백일 번째 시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성서가 믿으라는 세 가지에 관해서 The Lord God, Jesus Christ, Holy Spirit 이 세 가지 부분을 체크를 해봤는데요. 오늘은 이 삼자 관계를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즉 하나님, 예수, 성령으로 정리된 되는데 성서에서는 이들 삼자가 동일한 하나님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명확히 그렇다고 표현한 것은 아니에요. 그러나 이제 여러 문구를 종합해 볼 때 그렇다라고 하는 이제 결론에 도달할 수 있다는 거고요. 어, 이제 삼위일체 이론이라고 그 표현을 합니다. 그것이 바로 이제 어, The Lord God 하고 Jesus Christ와 Holy Spirit 이 삼자가 어, 역할이 다르고 어, 실존 형태가 다르지만 근본이 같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어쨌든 하나님은 세상의 창조자이고 주권자이고 어, 이제 그런 반면에 이제 예수는 하나님의 아들이면서 하나님의 의사를 표현하는 말씀으로 표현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실 때 어, 말씀으로 창조하셨잖아요. 이렇게 되라. 그때 바로 예수가 함께 하셨다라는 말과 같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성령은 하나님의 의지를 수행하는 주체이면서 인간에게 나타나신 하나님이다. 이렇게 이제 얘기할 수 있는데요. 통상 우리가 하나님이라고 하면 어, The Lord God을 얘기합니다. 이 삼자를 뭉뚱그려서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어, 그렇지만 또 때에 따라서는 이 삼자를 묶어서 얘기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문장 그 흐름을 잘 보셔야 됩니다. 문장 가운데서도 대문자로 갓라고 표현을 하면 하나님을 뜻하는 거고요. Lord라고 표현하면 야훼, 즉 좌베라고 하는 고유명사화된 말이다 라고 하는 것을 이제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실 때 빛이 있으라 라고 명령하실 때 그 명령에 하던 말씀이 바로 예수다 라고 하는 관계를 우리가 앞에서 잠깐 말씀을 드렸죠. 이 예수는 인간의 형태로 출생을 하심으로써 신약시대를 열게 됐습니다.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비씨와 에이디의 구분이 이 Jesus Christ로 시작되는 거죠.
어, before Christ가 비씨고 어, Anno Domini가 그 에이디니까 주후가 서기, 즉 지금 현재 우리가 살고 있는 이천이십일 년 이런 뜻이죠. 어, 그리고 이제 음, 기원 전 어, 뭐 삼 년, 비씨 삼 년 그러면 예수 오시기 전 삼 년이란 뜻입니다. 성령은 하나님의 명령 수행자의 역할을 하는데요. 어, 아주 독특한 것이 인간 안에 거하시는 하나님의 형태를 성령을 통해서 어, 볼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홍길동은 영국팀이 이기라고 기도를 하고 김갑돌은 스페인팀이 이기라고 기도를 한다고 쳐요. 어떤 축구 경기를 볼 때. 그때 이 각각의 기도하는 사람과 하나처럼 움직이는 하나님이 바로 성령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 홍길동이 영국팀이 이기라고 기도할 때 그 홍길동에게 어, 함께 하시는 하나님, 그리고 스페인팀이 이기라고 기도하는 김갑돌과 함께하는 하나님이 바로 성령 하나님이다 라고 하는 것을 이제 알 수가 아, 있겠습니다. 오늘도 역시 우리는 Syntax 리뷰 스물세 번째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클라이밍. 이게 현재 분사지만 동명사로 어, 쓰인 거죠. 어, 이제 겉 보기가 현재 분사하고 동명사가 어, 똑같기 때문에 어, 이 문장 구조를 보면서 아, 이게 명사구나 형용사구나 라고 하는 것을 구분할 수 있어야 된다 해서 어, 명사 구가 아, 되고 어, 주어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Requires, 어, 필요로 한다, 요구한다. 어, 어, pace, 그러니까 일종의 어, 그 어, 규칙적인 어떤 그 흐름, 속도 이런 것을 이제 필요로 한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삼형식 구조를 가지고 있죠. 어, climbing steep hills. 어, 이 부분이 이제 실제 동명사가 어, 원래 동사가 출신이잖아요. 그러니까 얘를 V로 볼 때 steep hills는 목적어가 되는 거죠. 해서 이 전체가 다시 명사구로 주어가 된다. 즉 가파른 산을 등산하는 것은 해서 requires 어, a, a pace 역시 삼형식 문장으로 어, 속도 조절을 필요로 한다라고 하는 것은 이제 알 수가 있겠습니다. Climbing 어, steep hills, 어, 가파른 산을 등산하는 것은 어, requires 요구하는데 어, slow pace, 어, 약간 속도가 늦은 그러한 한, 음, 그 진전, 그 박자 이런 것들을 요구한다라고 하는 것을 이제 알 수가 아, 있겠죠. 어, climbing steep hills 역시 마찬가지로 어, 가파른 산을 오르는 것은 requires 요구하는데 어, slow pace, 이 천천히 걷는 것을 뭐 계속 그런 것이 아니고 언제? At first 처음에 스타트 할 때 그렇다라고 하는 것을 이제 알 수 있겠습니다. 이게 이제 어 뭐 똑같은 것은 아니지만 예를 들어서 이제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이런 그 속담하고도 어 뭐 일부 통할 수 있는 그런 얘기죠. 그러니까 실제 어 험준한 산을 오를 때에는 어 처음부터 어 뭐 공격적으로 가는 것이 아니고 어 페이스 조절을 하면서 가야 된다라는 얘기니까요. Climbing steep hills 어, 역시 가파른 산을 오르는 것은 어, requires 어, slow pace, 그 천천히 가는 것을 필요로 하는데 at first 처음에는 어, 왜? For a safe finish. 여기서 finish는 어, 완주라는 의미로 쓰인 거죠. 예, 안전한 완주를 위해서는 어, 초기에 에, 천천히 가는, 그러니까 완급 조절을 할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도 기초 단어, 이거 뭐 초등학교 수준의 단어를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거기 때문에 크게 그 어, 중점을 두지 마시고 한번 그 eye contact 해서 살펴보시는 거로 그렇게 넘어갔으면 되겠습니다. Which 에, 그것이죠. The Lord, 어, 하나님께서 어, commanded 명령하신 에, Moses에게 에, in Mount Sinai, 시내 산에서 그 명령한 그것에 따라서 어, in the day 바로 어, 그날 he 그는 어, 그 commanded, 그 명령 했습니다. 그러니까 전달을 한 거죠. The children of Israel, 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에, 뭐를 명령했느냐? 이게 아이오죠. 예, 이게 to offer이 어, 디오가 되겠습니다. 아, 뭐를 명령했냐면 to offer 할 것을 명령했어요. 어, their oblations, 그들의 예물을 드릴 것을 unto the Lord, 여호와에게 in the wilderness of Sinai, 시나이 광야에서 어, and, and the Lord, 그 여호와께서 어, spake, 말씀 어, 하셨습니다. Unto 어, Moses, 모세스에게 에, saying, 말씀하시기를 take, 어, 데려 어, 와라. 아, 누구를? Aaron and his sons, 어, 에론과 아, 그의 아들들을 어, with him, 그와 함께, 에론과 함께. 그리고 또 뭐를 가지고 오느냐면 여기 이제 오일이고 이제 오이가 좀 길게 지금 나오고 있죠. 어, the garment, 그 옷, 의류, the anointing oil, 어, 불, 기름, 어, and a bullock, 어, 송아지죠. 예, for the sin offering, 어, 속죄제를 위한 한 숫송아지, 그리고 어, two rams, 두 마리의 양, 어, basket of unleavened bread, 어, 그 무, 발효하지 않은 무교 어, 빵을 아, 한 그 바구니를 준비해서 어, 가지고 와라. 이건 지금 위임식 제사용이라는 것을 이제 금방 아실 수가 있겠죠. And 어, 계속 명령어니까 아, 서술어가 먼저 나온 거죠. Gather, 얼, 모아라. 아, thou, 너는 on all the congregation, 그 모든 어, 그 회중, 그러니까 어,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얘기하는 거죠. 어, together, 서로 간에 unto the door, 어, 문 앞으로. 어떤 문이냐? Of the tabernacle of the congregation, 회막 문 앞으로 모두 소집해라. And 어, Moses, 그러자 아, 그 명령을 들은 모세스가 아, did, 어, 했어요. 아, 여기까지가 그 명사고 이렇게가 이제 서술어가 되겠죠. 어, 어, 뭐에 따라서 처럼 어, the Lord, 여호와께서 어, commanded, 어, 명령한 him, 그에게 그것처럼.
어, 그리고 어, 이제 그 명령을 하자 모세가 the assembly 그 회중들이 was gathered 어, 이제 모여 들었어요. Together 서로 unto the 어, door 그 문 앞에 어떤 문 of the tabernacle of the congregation 그 회막 아, 문 앞으로 어, 모여 어, 들었습니다. And, and 그러자 이제 그 회중들이 다 모였을 때 Moses가 아, said 말했습니다. Unto the congregation 그 회중들에게 this 이것이 어, is the thing 어, 어떠어떠한 것이다. 뭐 어, which the Lord 여호와께서 어, commanded 명령하신 and to be done 어, 뭐라고 명령하셨느냐? 어, 이행 아, 해야 할 것으로 어, 명령하신 바로 그 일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것을 알 수가 있, 있겠습니다. And, and 계속해서 어, Moses가 아, brought 데려왔어요. 어, Aaron and his sons 에론과 그의 son들을. 그리고 어, 여기 Moses가 생략되어 있죠. He washed 어, 씻겼어요. 어, them 그들을. 누구죠? 에론과 그의 아들들이죠. With water 물로. 그 물두멍에 물이 항상 채워져 있죠. 그 물로. And 어, he 예, 그는 Moses를 얘기하는 겁니다. 아, 실제 이제 지금 제사장이 아직 안 된 거잖아요. 그 에론과 에론의 아들들이 에, 그들에게 제사장 직분을 맡기는 사실상의 제사장 역할을 지금 모세스가 대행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아, 있겠습니다. 어, 놓았어요. Upon him, 그에게 아, the coat 그러니까 아, put가 입힌 거로 이제 해석하시면 되겠죠. 어, 그 속옷을 입혔습니다. 그리고 어, girded, 어, 이 gird가 이제 음, 그 띠를 채우다 그런 뜻이죠. 예, him, 예, 그를 with the gird, 어, 그 세마 아, 띠로. 그리고 어, clothed 역시 he가 생략되어 있죠. 어, 입혔어요. 어, him, 에, 그를 with the robe 그 가운 겉옷으로. And 역시 he가 생략되어 있고 어, put 어, 입혔, 입혔는데 뭘 입혔냐면 the ephod 어, 그 어, 세마로 만들어진 어, 제사장 직무를 할 때 입는 공식 의상이죠. 예, upon him, 그에게. And he, 예, 그는 어, girded, 어, 역시 그 띠를 채웠어요. Him, 그를 어, with 어, curious, 아주 호화롭게 만들어진 에, girdle, 어, 그 관, 관대를 에, 그 of the ephod, 그 어, ephod 어, 위에, and 아, 역시 he가 생략돼 있죠. bound, 그 채웠어요. it, 그 girdle을 얘기하는 거죠. Unto him, 그에게 아, therewith, 거기에서 함께 아, 이제 그 관대를 채웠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He, 그는 모세스죠. 어, put, 그 달았어요. The 어, breastplate, 흉배를 upon him, 그에게. 누구에게? 에론에게. 어, also 또한 he, 그는 어, 모세스는 어, put 어, in the breastplate 어, the Urim and 어, Thummim 어, 달았는데 어디다 달았느냐? 아, 흉배에. 뭐를 달았느냐? 아, 이게 이제 목적어죠. 어, the Urim, 우림과 the Thummim, 둠밈이라고 하는 것을 이게 이제 여섯 개씩의 보석이 박힌 음, 패널이죠. 예, 그것을 어디에? 어, 에론의 어, breastplate, 그러니까 어, 흉배에 예, 달았다. 그 열두 개의 보석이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를 나타내는 거죠. And he, 예, 그는 어, 모세스죠. 어, put, 그 씌웠어요. 어, the 어, mitre, 이 mitra라고 하는 모자죠. 예, 관모를 씌웠습니다. Upon his head. 여기서 his는 요 he하고 다르죠. 요건 모세스고 요거는 에론이죠. 어, 에론의 머리 위에. Also 또한 upon the mitre, 그 미트라 아, 위에 바로 upon his 어, forefront, 그의 어, 앞쪽 어, 앞쪽에 아, did 했는데 아, he 예, 그가 모세스가 아, put 어, 뭐 달았다는 거죠. The golden 어, plate, 그 금패를 달았어요. The holy crown, 어, 그 아주 거룩한 어, 금패를 달았다. 어, 여기 왕관이 아닙니다. 조그만 패예요. 어, as 뭐뭐처럼 the Lord 여호와께서 어, commanded 명령을 하신 모세스에게처럼 그대로 이행을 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And 어, Moses, 모세스가 아, took 어, 그 가져왔어요. The anointing oil 그 부을 기름을. 그리고 어, he가 생략되어 있죠. Moses가 아, 기름을 부었어요. The tabernacle and 오, 오, 그 회막하고 어, 그 모든 것 어, 위에 어, 그, 그것들을 이제 기름을 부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는데 요 all가 뭐냐면 어, was 있는 어, therein 어디에 이 therein이 그 tabernacle을 얘기하는 거죠. 예, 그 회막 안에 있는 어, 그렇게 해서 여기 Moses가 생략되어 있죠. 어, sanctified 거룩하게 했어요. Them 그것들을. 이 그것들이 뭐예요? 예, tabernacle and 그 tabernacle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을 거룩하게 신성하게 했다. And, and he Moses가 아, sprinkled 뿌렸어요. 어, thereof 거기 그것을 어, upon the altar 그 제단 위에 어, seven times 그 일곱 번 음, 그리고 어, he가 생략되어 있죠. 예, Moses가 어, anoint 기름을 부었어요. The altar and all his vessels 그 어, 제단과 그 제단에 사용될 모든 어, 기명들, 즉 그릇들을 그리고 both 두 가지 다의 뭐에 the laver 그 놋대야를 얘기하는 거죠. And on his foot 그 받침대 어, 왜 to sanctify them 그것들을 거룩하게 하기 위해서 어, 기름 부음을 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He 그는 어, Moses죠. 어, poured up 어, 그 들어 부었어요. The anointing oil 그 기름을 upon Aaron's head 에론의 머리와 자, 머리 위에. 그리고 여기 he가 생략되어 있죠. Moses는 어, anointed 그 기름 부었어요. Him, 그를. 어, 여기서 기름 붓는다는 것이 위임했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임명했다는 거죠. To 어, sanctify him, 그를 거룩하게 하기 위해서. 누구를? Aaron을 제사장 직분을 맡게 하기 위해서 그런 거죠. And 그리고 어, Moses는 어, brought 어, 데려왔어요. Aaron's sons, 에론의 아들들을. And 여기 he가 생략돼 있죠. 예, 어, Moses는 put 입혔어요. 어, coats 그 속옷을 upon them 그 아들들에게. And 여기 he가 생략돼 있죠. 어, 예, Moses는 어, girded 어, 그 채웠어요. 어, them 예, 그들을, 그러니까 모세의 아들들을 얘기하는 거죠. With 어, girdles 어, 그 gird가 그 대, 띠를 얘기하는 거죠. 관대. And, and he Moses가 아, put 어, 씌웠어요. 뭐를? 어, bonnets 그 어, 모자를 씌운 거예요. Upon them 어, 그들에게, 모세스의 아들들에게. As 뭐뭐처럼 the Lord 여호와께서 commanded 명령하신, 누구에게? 에, Moses에게 명령하신 것처럼 그대로 이행을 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And, and he Moses죠. 어, 그는 어, brought 어, 가져왔어요. 데려왔어요. The bullock 그 숫송아지를 어, for the sin offering 어, 속죄제를 위해서. 그리고 어, Aaron and his sons 에론과 그의 아들들이 에, laid 그 올려놓았어요. Their hands 그들의 이 손을 upon the head 그 머리 위에 에, of the bullock 그 숫송아지의 머리 위에 for the sin offering 그 속죄제를 위해서. 여기서 Aaron과 sons는 지금 제사장 입장에서 그 어, 손을 올려놓은 게 아니죠. 그 지금 위임 당하는 사람 입장에서 좀 올려놓은 거다라고 하는 것을 이제 알 수가 있겠습니다. And he 그는 어, slew 잡았어요. 어, it 그것을 뭐를? 그 bullock 그 숫송아지를 잡은 거죠. And 어, 이제 Moses Moses가 어, 숫송아지를 잡은 다음에 에, took 어, 그 취했어요. 뭐를? The blood 그 숫송아지의 이 피를. And 여기 he가 생략돼 있죠. Moses는 어, 그 어, 뿌렸어요. 그러니까 가, 갖다가 아, 놓았어요. 무엇을? 그 피를 upon the 어, horns, 그 뿔, 뿔에게 아, of the altar, 그 제단의 뿔에 round about, 그 주위를 삥 둘러서 with his finger, 어, 그의 손가락으로 손가락으로 이렇게 찍어서 이렇게 바르듯이 이제 뿌렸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he, Moses는 어, purified, 어, 정결케 했어요. The altar, 그 제단을. 그리고 he가 생략되어 있죠. 예, Moses는 어, poured, 그 부었어요. 들이 부었어요. The blood, 그 남은 피들을 들어 부은 거죠. At the bottom, 그 어, 바닥에 of the altar, 제단의 바닥에. 그리고 어, 여기 he가 생략되어 있죠. 예, Moses가 아, sancti, sanctified, 그 거룩하게 했어요. It, 그것을. 뭐를? The altar를 어, to make 어, reconciliation, 어, 이걸 거룩하게 하기 위해서. 이건 화해라는 뜻인데 원래는 음, 여기서는 거룩하게 하기 위해서 라는 의미로 해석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Upon it, 그것 위에, 그 altar를 얘기하는 것이죠. 그 위에 이제 피를 뿌려서 성스럽게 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And, and he, 그는 Moses죠. 어, took, 또 가져왔어요. All, 모든 것을 가져왔는데 에, 그, 그 모든 것이 뭐냐면은 이제 the fat, 기름들이죠. 어떤 기름? 어디에 있는 기름이에요. 어디에? 에, upon the inwards, 그 내장들에 있는 기름들을 다 가져왔어요. 그리고 또 뭐를 가져왔냐면 어, the cowl, 그 막, 막을 가지고 왔어요. 어, above, 이 막은 어, the liver, 그 간, 간 위에 있는 어, 그 cowl, 그 막을 약간 이게 덮개처럼 덮인 그런 막을 얘기하는 거죠. 그리고 어, the two kidneys, 두 개의 신장, 즉 이제 콩팥을, 그리고 their fat, 그 신장 그 측면 쪽에 있는 기름들. 그렇게 해서 어, Moses는 어, burned, 그 불태웠어요. 그러니까 번제로 드렸다는 거죠. It, 그것을 upon the altar, 제단 위에서. 어, 번제보다는 이제 화제가 더 맞겠네요. 어, but 어, 그러나 어, the bullock, 그 숫송아지, and his hide, 어, 그의 가죽, 어, his flesh, 그의 고기, and his dung, 그것의 분변들을, 이게 전체가 명사 구가 되죠. 이게 이제 목적어가 되겠고, he 그는 어, Moses죠. 어, burnt 그 불태웠어요. 어, with fire 그 불로 어, without the camp 진영 바깥에서 as 뭐뭐처럼 the Lord 여호와께서 commanded 명령하신 Moses에게 그것처럼 어, 그대로 이행을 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And he 그는 Moses죠. 어, 어, brought 또 데려왔어요. 어, the ram 그 양들을 어, for the burnt offering 그 번제를 위해서. 그리고 Aaron and his sons 에론과 그의 아들들이 laid 올려놨어요. Their hands 그들의 손을. 이들이 피위임자 입장에서 지금 손을 올려놓은 거예요. 제사장 입장이 아니고 upon the head 그 머리 위에, 뭐의 of the ram 그 희생양의 머리 위에 그들이 손을 올려놨다. And, and he 그는 Moses를 얘기하는 거죠. 예, cured 어, 잡았어요. It 그것을 그 양을 얘기하는 거죠. And 어, Moses 그 Moses가 어, sprinkled 어, 뿌렸어요. 어, the blood 그 피를 upon the altar 그 제단 위에 round about 그 제단 주위를 삥 둘러 어, 가서 어, 피를 뿌렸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아, 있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도 이제 스무 개의 verses를 살펴봤고요. 어, 다음 시간에 계속해서 syntax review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요. 감사합니다.